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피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단백질 과연 이것은 괜찮을까? 라는 컨텐츠 3탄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가 닭똥집이었고, 두 번째 편이 대왕 오징어, 세 번째 편은 바로 여기 옆에 보이시는 생선 종류입니다. 사실 단백질 중에 생선은 굉장히 좀 비싼 종류 중에 하나라 많은 분들이 챙겨 드시기 좀 어려웠을 겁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제가 생선 종류 중에서 굉장히 저렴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만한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바로 여기 옆에 보이시는 이 제품은 팡가시우스라는 제품입니다. 팡가시우스 처음 들어보시지 않으신가요? 바로 참메기살이라고 합니다. 참메기살. 사실 틸라피아가 엄청 핫해지고 유명해졌었어요. 그래서 틸라피아를 사람들이 많이 챙겨 먹거나 그랬었는데 지금 틸라피아 값이 굉장히 비싸졌죠. 이 틸라피아를 대체할 만한 정말 저렴하게 먹으면서 영양성분도 정말 훌륭한 제품을 제가 찾아보니 이 팡가시우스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자, 팡가시우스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이나 대만산이 대부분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10kg당 6만원에서 8만원대 정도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9만원, 10만원 정도 되는 것까지는 제가 봤는데 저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건 6만원대까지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저는 1kg 텐더용으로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닭 안심살처럼 되어 있거든요. 팡가시우스 영양성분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팡가시우스 한 150g 정도 되는 기준으로 한번 영양성분을 설명드리면 칼로리는 200칼로리 정도 되고요. 단백질은 26g 정도 들어가 있고요. 포화지방 2g 정도 들어가 있고 탄수화물은 0g. 팡가시우스하고 닭가슴살하고 비교를 해봐도 닭가슴살에 비해서 단백질도 전혀 뒤처지지 않고 열량도 닭가슴살보다 낮은 편이고 성분으로 봤을 땐 전혀 뒤처질 게 없습니다. 이거 말고도 팡가시우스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이 매우 풍부하고 다른 동물성 단백질 공급원에 비해서 포화지방이 굉장히 낮은 편이고요. 오메가3가 풍부하다는 거. 생선은 거의 대부분 오메가3가 많이 풍부하죠. 미네랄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비타민 B, C, B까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어떤 식으로 먹을 거냐면요. 헬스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데쳐 먹는 방법과 에어프라이기에 해먹는 방법, 구워 먹는 방법으로 할 겁니다. 식단하시는 분들을 위한 방법으로 먹어볼 테니까 한번 먹어보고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요리하고 리뷰해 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소금이랑 후추랑 올리브오일 살짝 뿌렸어요.
어떤 식으로?
15분.
15분. 좋습니다. 느낌이 약간 닭 안심살 같은 느낌이다, 뭔가.
음.
이거 약간 삼치 느낌도 난다. 삼치. 데치는 방식으로. 닭가슴살에 비해서 엄청나게 장점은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거. 자, 간단하게 한번 조리를 해와 봤고요. 소금에 후추에 올리브 오일로 해가지고 구웠습니다. 10분 조금 안 되게 한 8분 정도? 7, 8분 정도 삶았고요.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소금이랑 후추, 그다음 올리브 오일에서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저는 구운 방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구운 방식 이거 하나씩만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이거 대박 칠 것 같은데? 대박입니다. 잡내 없고 거부감이 들지도 않고 굉장히 부드럽고 진짜 맛있습니다. 닭가슴살에 비교하면 부드러운 건 넘사벽입니다. 두 번째, 삶은 거 먹어볼게요. 굉장히 맛있게 생겼죠? 네. 한번 먹어볼게요. 간장에 고추냉이에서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맛이 어떨지. 아니, 맛있는데? 요거 한번 이거 먹어봐요. 먹어봐. 틸라피아를 많이 먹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와이프가.
틸라피아랑 비슷해요.
진짜?
응. 근데 좀 얘가 냄새가 덜해. 틸라피아보다.
오히려 맛은 틸라피아가 비슷하다고 합니다.
응.
근데 오히려 틸라피아보다 향이 흑향, 그 특유의 흑향이 좀 덜하다고 합니다. 근데 영양 성분도 비슷하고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면 팡가시우스를 먹는 게 낫겠죠. 이번에 세 번째는 팡가시우스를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구운 방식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야, 진짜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이거 아마 대박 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사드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진짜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기름지지도 않고 정말 담백하고 먹었을 때 부드럽고 정말 먹기에 부담 없고 이거를 여러 가지 음식에 조리해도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번에 했던 냉동 오징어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그렇게 호불호 없을 것 같아요. 10kg 기준으로 했을 때 가격이 6만원에서 8만원 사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부담이 없으실 거고, 닭가슴살도 10kg에 한 8만원 정도, 9만원 정도 하는 시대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팡가시우스라는 생선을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 세 가지의 방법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구웠던 겁니다. 역시 생선은 구워야 제맛이죠. 구웠던 게 가장 맛있었고, 그 다음이 익힌 거, 그냥 삶은 거랑 그 다음이 에어프라이기였습니다. 근데 셋 다 맛있어요. 한번 꼭 드셔보시길 바라겠고, 전 다음에도 좋은 단백질 제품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좋은 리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 과연 이것은 괜찮을까? 오늘은 팡가시우스 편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단백질 제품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